자, 문보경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 시즌 이제 첫 수훈 선수 인터뷰입니다. 소감 한 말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한 주의 마무리를 또 이제 승리로 끝낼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여러분들 문보경 선수 4타점을 쓸어 담았습니다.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네, 오늘 개인적으로 평가하자면 타격감 어땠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은 좀 이제 초반 타석에는 좀 직구에 늦는 듯한 그런 거였는데 좀 이제 마지막에 홈런 칠 때는 변화구에 헛스윙하더라도 그냥 직구를 치겠다는 생각으로 쳤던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오늘 3구째 직구를 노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시원하게 담장을 넘겼습니다. 그때 홈런 쳤을 때 그 당시 그 상황 한번 설명해 줄 수 있나요?
일단은 투볼이어서 이제 홈런 의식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강한 타구를 치려고 했는데 또 이제 맞자마자 넘어간 것 같아가지고 기분 좋았습니다.
네, 여러분들 오늘 문보경 선수 너무 멋졌죠, 그죠? 똑같이 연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힘 한번 실어주세요.
다 같이 문보경!
네, 문보경 선수가 정말 잘해줬던 오늘 수훈 선수 되는 날에 팀도 2600승을 달성했고요. 그리고 또 감독님께서도 500승을 달성했습니다. 참 의미 있는 날인데 어땠습니까? 이런 날 또 기분 좋은 날 수훈 선수 되셨는데.
이제 팀 그 기록도 좋고 이제 감독님 기록도 이제 세울 수 있는데 제가 좀 이제 공저한 것 같아가지고 좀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많이 많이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정말 힘들었을 텐데 우리 팬분들께서 더욱더 힘들었을 것 같아요. 계속해서 목을 쉬어라. 네, 응원 많이 보내주셨는데요. 팬분들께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제 좀 날씨가 더워져서 좀 이제 응원하시는데 힘드실 텐데 또 끝까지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제 앞으로 더 많은 응원해드리면 또 시즌 끝나면 또 작년만큼 또 이제 한국 시리즈 갈 수 있고 또 가서 또 한 번 더 우승할 수 있도록 또 열심히 뛰겠습니다.
아, 너무 좋습니다. 자, 문보경 선수 좋은 기운으로 LG트윈스 한번 힘차게 외쳐주시고 다 같이 화이팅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
LG 트윈스!
화이팅! 문보경 선수였습니다. 네.